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이 세상에 어, 너 같은 사람 또 없다. 너뿐이다. 어, 너밖에 없어. 너밖에 없지. 뭐 이런 톤으로 말하는 스페인어 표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표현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No hay nadie como tú. 한 번 더. No hay nadie como tú. No hay nadie como tú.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자, hay, no hay, 있다, 없다. 이 표현은 아마 기초학습자분들도 알고 있는 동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있다, hay, 없다, no hay. 근데 뭐가 없냐면요. No hay nadie. 그 누구도 없다입니다. 우리 nadie 하면은 사람을 지칭을 하는데 그 누구도, 어, 어떤 한 사람도 하면서 부정문에서 쓰이는 표현이죠. 아무도 없다예요. 아무도 없다. 근데 이제 뒤에 como tú가 나왔죠. 여기서 como는 comer 동사가 아니죠. 어, comer의 como 말고도 우리 como, 마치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como tú 하면은 너 같은, 너와 같은, 너처럼의 뭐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nadie는 nadie인데 어, 어떤 사람? 너 같은 사람, 그 누구도 없다라는 표현인 거죠. 엄청 고마움을 표할 때, 그죠? 아, 정말 muchas gracias 하면서 no hay nadie como tú, 너 같은 사람은 정말 없을 거야 할 수도 있고요. 사랑하는 연인에게, 사람에게, 그죠? 너밖에 없다, 너뿐이다. No hay nadie como tú. ¿Sí? 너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이런 톤으로 no hay nadie como tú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최근에 어, 옆에 있는 누군가에게 no hay nadie como tú 라고 말한 적이 있다든지 아니면 그런 소리를 들으신 적이 어, 있나요? 어, 한국어로 이제 그런 표현을 들었었더라면 이거를 다시 한번 스페인어로 어, 입혀가지고 상황을 생각하면서 아하, 이런 상황에 쓰면 되겠구나. No hay nadie como tú 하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표현 여기서 같이 바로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Nos vemos. Chao, chao.